이 요망한 녀석. 어서 구독을 눌러. 아, 시작했다 이제. 니도 내 하는 거를 좀 보고 그래라.
맨날 이거 하지 말고. 아, 재미 때깔이도 없네.
그럼 내가 재밌다가 새끼 로사 얼마나 꿀잼 즐겜 슈발.
씨. 아, 재미 때깔이 없어.
어? 재밌다. 어?
재미 때깔이 없어.
그럼 내가 재밌때까리 없는 걸 몇 년 동안 했다는 말인가?
<laughs> 그렇지.
그럼 수발 나는 뭐 하는 사람이야? 재밌때까리도 없는 걸 몇 년 동안 한 사람 나는 변태 새끼인 거야?
<laughs> 아니,
그럼 자네는 그럼 씨발 변태 새끼랑 결혼한 거야?
아니?
그러면 너는 변태가 취향인 거야? 변태가 취향이 너는 그럼 이것도 재밌게 할 수 있겠네. 재밌때까리가 없는 거면은
뭐래?
뭐라는지 나도 잘 모르겠고.
그거 자체를 안 해요.
뭐 자체를 안 하는데요.
그거 자체를 안 한다고요.
이게 뭔데요?
로스트
로스트 뭐요?
사가.
이름은 안 해? <laughs> 이름은 안 해? 스가이.
아, 진짜.
그 와중에 미카엘이 떴네. 와, 이걸 피했다. 굉장해. 재미없는 거 인정하지 마! 야! <laughs> 인정 그런 거 하지 마. 로사가 재미없다는 거에 인정을 하지 마. 새끼들 자존심. 어? 게이머의 자존심. 망새가 망했다고 지져도
lostsaga 재미없다잖아.
그거는
재미없대.
<laughs>
재미없대. 다른 컨텐츠 찾아.
그거
그렇게 하고만 게임 주면서. 정말 천다.
아픈 곳 건드리지 마세요. <laughs> 그런 로사가 재미없다는 그런 직설적인 팩트 폭력하지 마세요!
재미없지? 재미없지?
폭력적이시네.
당연히 재미없지.
그런 팩트 폭력하지 마세요.
재미없는데.
하지 마세요.
진짜 재미없는데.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얼마나 가슴 아픈 말이야. 외국한테 신수갑을 왜 껴? 이거 스킨 할 건데. 거의 한 2년째 스킨 안 해주고 있지만. <laughs> 하이브의 개장수 할아버지 아니야? 그거 스킨 하려고 해놨는데, 물론 아직까진 안 했어. 근데 할 예정이야. 여기서 전춘만 스킨 하면 돼. 인정? <laughs> 할 건데, 아직까지 안 한 것 뿐이지.
주하나, 친추는 게임 쪽지로 보내야지. 아프리카 채팅에서 얘기하면 안 돼. 하루 이틀 우리가 본 게 아니잖아? 핵 터지고 살아남은 폭주죠? 그건 뭐야? 엑스트라 아니야. 크, 멋있는 파리채 블로킹. 지렸고. 프리는 성대리가 어떻게 돼? 저 신술 갑옷을 껴야 되는데. 프리에 룩다라면은 너무 약해져서 안 돼요. 쓸 수가 없어. 미카엘이 팅방벽, 아, 팅구기가 있었나? 중사투구 갑옷하고 상점에서 1일짜리 산 것 같다고? 역스킬 지렸고. 야, 신술 콤보 몇 번까지 되냐 이거? 뭐지? 롯백모 때문에 그런가? 꺼낸 김에 신술 좀 써야겠다. 잉? 안 써. 세 번에서 막혀? <clears throat> 두 번째 띄우고 콤보 하면 되겠네. 안 할 거지만. <laughs> 안 할 거지만. 하라! 낙댐 받는 높이를 올려주는 게 아니라 덜 뜨는 거 아니었어? 넉백모가 넉백을 감소시켜주고 드랍 피해를 줄여주는데 그 올라가는 높이를 줄여가지고 그래서 낙댐 안 받는 거 아니었어? 낙댐 받는 높이는 다 똑같은 걸로 알고 있는데 특정 판정 들어가는 거 아니면. 옆에서 뭐 틉니까 지금? 틀지 마세요. 틀지 마세요! 유튜브에 영상 올릴 수가 없어요.
유튜브 영상 올릴 수가 없어요. 너의 노래보다 강력한 나의 혓바닥. 죽었다 씨발 꺼라. 그냥 유튜브 영상 올릴 수가 없잖아요. 끄세요. 그런 거 틀면 안 됩니다. 저작권 때문에. 아, 슈발 힘들어. 저작권 걸리면 유튜브에 그거 뭐냐 걸고 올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올리면 지랄한단 말이에요. 막 메일로 지메일로 보낸다고. 어? To 음표볶기 해갖고 영어로 지랄지랄 하는데 스트레스 받아. 슈발 내가 그걸 왜 해석하고 앉아 있어야 돼. 뭐 저작권 걸렸다고 막 이러는데. 아재개 그라니. 잉?
갑자기 그건 왜 안 거예요?
어? 아니 노래소리 들어가면 저작권 때문에 안 된다고.
굉장한, 굉장한 혀놀림.
아이, 핏발 올라왔네. 그러니까 옆에서 노래 틀지 말라고.
아, 시끄러워. 이것도 하지 마라, 저것도 하지 마라. 뭐 하는 거요?
자, 우리가 노래를 들으려면은 아주 좋은 기구가 있어요.
뭐, 이어폰이요?
이어폰이라고 있죠. 예, 이어폰을 쓰시면 되잖아요. 노래 소리 이렇게 들어가면은 그 뭐냐 저작권 때문에 그거 뭐냐
그건 안 돼요. <laughs> 왜 같은 말 여러 번 하세요?
같은 말 여러 번 함으로써 세뇌를 시키는 겁니다. 우리 한국이
아, 맨날 세뇌시키,
세뇌 교육을 통해서, 주입식 교육을 통해서 굉장한 교육적인 발전을 이루었는데 지금 쇠퇴하고 있죠.
내한테 세뇌시키는 거잖아요. 아,
아니 뭐라는 거야. 어쨌든 <laughs> 그 발전 한번 하긴 했었잖아요. 그죠? 그런 효과를 내가 굉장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세뇌교육이래.
지가 세뇌시키는 거지. 삐지셨어요?
아니, 집중하고 있어. 설계하고 있거든. 아, 손 놓고 있을게. 이기는 거 보여줄게. 봐봐. 봐봐. 나 지금 손 뗐다? 봐봐. 나 지금 기다리고 있으면 내가 이길걸? 봐. 눈 감아. 눈 감아봐.
맞지?
눈 감아. 아니, 안 졌어. 아! 눈 감아봐.
졌잖아!
아니야, 안 졌어. 안 졌어.
졌잖아! 이미 봤어!
뭘 봤는데?
봤어.
아닌데?
어? 어?
이겼어. 원래 1대1이었는데 2대1 됐잖아.
아니야.
아니야. 님들 1대1이었잖아. 그죠? 1대1이었어. 그죠? <laughs> 1대1이었어. 뭔 소리 하세요?
재미 떼까리 없네.
와, 그런 팩트 폭력하지 마세요!
지금 로사 BJ 공식 BJ 앞에서 그런 말 하면 어떡합니까?
다른 게임 하세요, 다른 게임.
다른 게임 재미 떼까리가 없습니다!
아,
내가 협곡에서도 살아봤고, 저기 뭐냐, 트란실베니아인가? 그 초능력자들 많은 데서도 해봤고, 아라드에서도 해봤는데, 로사 말한 게 없더라. 인정? 비웃는다. 뭔지도 모르면서 비웃는다. 한숨까지 쉰다.
저기요, 정리 좀 하세요.
네?
정리 좀 하세요.
이게 어지러워 보이지만은 제가 위치를 기억하기 위해서 저만의 배치를 한 겁니다.
아, 진짜.
아시겠습니까? 이게 어지러 놓은 게 아니야. 이 어지러움 속에서도 정리정돈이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함부로 어질렀다고 저를 비하하지 마십시오. 저는 그렇게 더러운 사람 아니에요.
어지럽네요.
예?
이거 보세요. 어지럽네요.
자, 마실 거 옆에는 마실 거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딸기 우유 옆에는 물이 있는 거야. 근데 딸기 우유를 다 마셨을 뿐이야.
다 마셨잖아요. 다 마셨잖아요.
다 마셨을 뿐이지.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마셨을 뿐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배치는 나쁜 게 아니라는 거지.
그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그것만 얘기하라고요.
어떻게는 하긴 할 건데, 그 저의 배치가 잘못됐다는 건 아니고, 배치가 된 거지, 그 쓰레기가 있는 건 아니야.
안 하잖아요.
알겠어? 마실 거 옆에는 마실 거가 있어야 된다는 나의 그 공식이, 왜,
뭐, <laughs> 뭐, 찔리셨어요?
어쨌든, 나의, <laughs> 찔리다니요. 제가 뭐 잘못했습니까?
아니요, 뭐, 아니, 왜 찔리는데요?
나는, 안 찔렸는데?
그럼 이거 갖다 버리셔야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해줄게. 나는 마실 거 옆에는 마실 게 있어야 된다는 그런 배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그 조화 균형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물 옆에 딸기 우유가 있잖아?
근데요? 근데,
그래서 나의 배치는 잘못된 게 아니라고.
다 마셨잖아요.
다만 그래, 다만 그 딸기 우유가 다 마셨을 뿐이지 나의 배치는 잘못된 것이 아니야.
다 마셨으면 어디에 갖다 놔야 돼요?
어?
어디에 갖다 놔야 돼요?
물통 옆에요.
네?
왜냐면 물 <laughs> 마실 거 옆엔 마실 게 있어야 되니까. <laughs> 다 마셔도.
그거 무슨 논리예요?
예?
그거 무슨 논리예요?
조화와 균형을 숭배하는 원리. 논리? <laughs> 왜?
그럼 이 종이컵 뭐예요?
마실 거 옆에는 따를 게 있어야 되지 않겠니? <laughs> 물론 그게 환타를 따라 마셨던 거긴 하지만, 쓰진 못하진 하지만, What? 와우!
그런데요. 그래서요.
그렇다고요.
그래서요.
예?
그래서요.
아니, 잘못 썼잖아요, 스킬!
이게 뭐예요? 그럼 내 잘못 아니잖아요.
그렇긴 하지.
<laughs> 근데 왜 내한테 뭐라 해요?
와!
<laughs> 우후! 뭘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럼 이건 뭐예요?
예?
이건 뭐예요?
그거는요,
이게 왜 필요한데요?
마시다 보면은, 자꾸 물어보고 그러지 마세요. 어쨌든 배치가 돼 있는 겁니다.
아니, 이거는 왜 이래놨냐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저한테 물어보지 마세요.
그러세요?
예, 물어보지 마세요.
왜요? 이거 어디다 쓰는 물건이에요?
뭐, 어디 가서 쓰겠죠. <laughs>
이게 왜 나와 있냐고요, 그러면? 저기요?
네? 바쁩니다. 말 걸지 마세요. 위험하잖아, 지금. 지금 숨 막히는, 반칙 플레이, 첩자냐?
뭐?
반칙 플레이, 지금 집중, 이거 뭐야. 저기 두 명이야, 왜? 뭐야? 뭐야? 1대 공정한 사회, 임마! 야, 때리지 마. 가만있어. 손 건들지 마세요. 손 건들지 마세요!
뭐 안 쓰는 물건이에요?
그거, 지금 나도 몰라.
왜 모르세요?
안 써. 장식품이야, 장식품.
그럼 이건 어디다 쓰는 물건이에요?
그건 모니터 리모컨. 아니, 아니야!
<laughs>
쳤댔다, 씨발!
꺼져요? 이거 꺼져요? 이거 꺼져요?
모니터를 끄지 마!
<laughs> 꺼져요?
꺼져!
아, 진짜 꺼지냐고요?
꺼지라고. <laughs> 아니, 방송 좀 하게!
아니, 진짜 꺼지냐고요?
어?
아니, 한번 해보게.
꺼지라고! <laughs>
아니, 한번 해보게.
아니, 모니터 꺼진다고.
아, 진짜로요?
어,
진짜로? 아, 그래요?
레알.
아, 진짜?
그 모니터 리모컨이야.
아, 진짜로요?
거짓말이 아니고. 아, 진짜로.
한번 해볼게요.
아,
아니, 다시 틀면 되잖아요.
꺼져.
<laughs> 다시 틀면 되잖아요.
어?
근데 이게 왜 나와 있냐고요?
다시 틀면 되잖아요.
어머.
그런 나쁜 사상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이렇게 바뀐 거라 생각합니다.
메뉴 누를까요?
아시겠습니까?
메뉴 누르면 어떻게 돼요?
어?
메뉴 누르면 어떻게 돼요?
메인 누르면 어떻게 되냐고?
메뉴, 메뉴.
메뉴?
응.
메뉴판으로 머리 찍혀봤냐?
아니, <laughs> 메뉴 눌러볼래?
아니, 어?
아니, 끌까요?
아니, 협박하는 거세요?
꺼볼까? 아니, 아, 진짜 물어보는 건데요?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서요.
아, 하지 말라고요.
왜요? 아, 왜?
답을 정해놓은 것 같은데, 지금?
왜요?
어?
왜요?
뭘 왜요야? 지금 답 정해놓고 물어보는 거냐?
핫은 뭐지요?
응?
핫은 뭐예요?
핫?
채널 옮기는 거예요?
뭔 소리세요? 핫은 뜨겁다. 봐보세요.
네?
배터리 다 됐어. 안 돼. 사실은. 메롱.
눌러봐도 돼요?
어? 눌러봐?
눌러봐도 돼요?
아, 누르지 말고.
아, 눌러봐도 돼요?
아니, 안 된다고.
아니, 배터리 없다면서요.
어?
배터리 없다면서요.
배터리가, 그게 있잖아.
아, 배터리 없다며요.
배터리가 없어도 가끔씩 될 때가 있어.
<laughs> 근데, 없다며요.
아니, 방해하지 마세요!
배터리가 없다며요.
아니, 배터리가 없는데, 없어도 가끔씩 그게 될 때가 있다니까?
그러니까 그래요? 아, 다시 키우면 되잖아요.
그게, 어?
다시 키우면 되잖아요.
다시 키면 되잖아요?
어.
그러면 포켓몬스터 안 잡아도 되잖아요.
이거랑 그거랑 뭔 상관인데요?
어?
이거랑 그거랑 뭔 상관인데요? 아니, 이게 있길래 한번 집었어.
어.
집어서 이게 궁금하니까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보려고 내가 한번 해보겠다고요.
그 궁금한 호기심 하나 풀려고 나에게 이런 고통을 줘도 된다고 생각해요?
네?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이게 왜 고통이에요? 어차피 이거 다시 끄면은 꺼지고, 다시 키면은 켜지는 거잖아요.
어차피 포켓몬 받아도 던지면 없어지고, 어? 안 던지면 있고, 받아봤자 뭐 또 없어지고, 왜 받으려 그래?
아, 이렇게 나오신단 말이지?
어, 어.
음.
그렇지. 내려놓으세요.
이거는 왜?
그만해, 이제. 나 죽겠다, 야. 나 죽겠어.
이미 많이 죽었잖아.
그렇긴 한데. <laughs> 가위를, 씨.
아니, 내놨길래요.
정신도 내놓은 것 같은데. 가위를 그러면 되냐, 안 되냐?
안 했거든요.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와! 뭐지?
아, 이거 해보면 안 돼요?
나 이겼어.
그러니까, 이겼으니까.
뭐 이겼으니까.
퍼포먼스, 퍼포먼스.
줘, 빨리. 뭐 퍼포먼스. 아무도 못 봐. 근데 이겼다?
아니, 한번 해보, 아,
이 와중에 이겼네.
해보.